뭐냐? 내가 말했지? 안 될 것 같다고.
어떡해? 맛있어. 너무 졸려요. 집에 참외가 너무 많아서 먹게 됐어요. 아직도 많이 남아서 오늘은 참외 처분 요리를 하려고 합니다. 참외 장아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 번도 먹어본 적 없어, 그치?
있는지도 몰라.
그러니까 일단 참외를 반으로 가른 다음에 숟가락 주세요, 숟가락.
어, 또 참외로 맞춰가지고.
<laughs> 씨를 다 파줘요. 이거 이게 맛있는 건데, 그치? 이렇게 깨끗하게 비워서 껍질을 따고 속을 비워서 준비하면 돼요.
그래 그래, 똑바로 해, 똑바로.
어.
어. 됐어?
저는 이 참외 씨를 좋아하는데 여기가 달아서 탈을 유발시키기도 하나 봐요. 그리고 옛날에 할머니한테 배웠는데 참외 깎을 때 칼이 참외에 스무스하게 잘 들어가게 벗겨지면 그 참외 맛있는 참외고, 칼이 뻣뻣하게 이렇게 안 미끄러지는 경우가 있거든. 이렇게 깎을 때 그거는 맛이 없는 참외. 근데 진짜 그렇다. 이제 소금이랑 식초랑 어, 올리고당.
식초 아니고 콜라 아니야?
먼저 참외를 이거 들어갈라나?
내가 말했지? 안 될 것 같다고.
<laughs> 어떡해? 참외 이렇게 깔고 소금을 이렇게 뿌려주세요.
아니, 잘 해봐도 될 것 같아.
천일염이에요. 지금 참외 여덟 개 하는데 소금 한 컵 정도? 한 컵의 기준은 정수기 백이십 밀리리터 정도. 이렇게 켜켜이. 이거 돼야 되는데? 안 될 것 같은데?
돼, 돼, 돼. 안 되면은 딴 거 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참외가 등을 보이지 않게 뱃살이 안으로 하얀 부분이 천장을 보게 이렇게 딱 세 개만 더.
왜? 어차피, 어차피 누워지는 거 아니야?
응? 식초를 한 컵 정도.
어쩌 아니야?
이게 어차피 익으면서 쫙 부피가 줄어들기 때문에 위에만 고여도 상관없대요. 물엿이나 올리고당, 식초의 두 배 양으로 넣었어요.
두 배 그럼 좀 더 해야 되는데?
아, 소주.
새로 시작해.
소주를 한 컵.
아까 기준이 계속 다른 것 같은데. <laughs> 원래 장아찌 종류도 술을 넣나?
장아찌 처음 해봐서. 이렇게 하면 된대요. 끝! 여름에 참외 장아찌 담근 거 다 먹고 이거 남았거든요. 그래서 쪼글쪼글 이렇게 돼요. 제일 자주 해먹는 무침을 한번 해볼게요.
되게 흐물흐물할 것 같은데 먹어보면 그 참외 아삭한 식감이 살아있어요. 이게 이미 약간 짠맛, 단맛, 새콤한 맛이 다 있어서 뭐 더 추가할 게 별로 없고 그냥 세-, 살짝 빨간색을 내려고 고춧가루를 넣고 약간의 감칠맛을 내줄 마늘, 다진 마늘, 그리고 색깔을 내줄 파, 다진 파, 참기름 이렇게 해서 버무리기만 하면 돼요. 이게 진짜 별거 아닌데 엄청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내년에도 참외가 너무 많으면 만들어둘 생각입니다. 어, 냄새 너무 좋아. 고기랑도 되게 잘 어울리고 뭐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새콤달콤하니까. 비빔국수 같은 거 먹을 때도 좋아요. 짠. 음, 맛있어. 뭐 하는 거야?
좀 풍성해 보여야지.
마이네임이즈가브리엘 그거 보, <laughs> 그거 보는데 쏨땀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가브리엘.
파파.
쑥, 쑥! 씨, 씨, 잼!
원래는 파파야나 망고로 만든다는데 참외로도 한다 그래가지고 참외를 해볼 건데 아까 장아찌하고 남은 거를 찌를 까겠습니다. 감자 필러로 과일 깎을 때 쓰면 진짜 좋아요. 사과나 참외나 배 같은 거 이걸로 하면은 별로 힘들지도 않고 얇게 잘 돼요. 이제 채를 쳐야 되는데 이거 샀어요. 트라이앵글 채썰기 칼.
아, 음식하는 장갑 기본 안. 아이고, 아이고.
아, 참외가 너무 죄부만해. 너 좀 무서운데? 오! 오! 당근이랑 오이를 조금 넣어줄 거예요. 이거는 옵션이라 안 넣어도 되는데 박명수가 넣더라고요. 그래서 넣으려고요. <laughs> 절반 사분의 일씩 할까? 그 하루견과에서 호두, 땅콩, 피스타치오, 아몬드만 골랐어요. 이렇게 칼로 다지면 잘 부서집니다.
롤.
피쉬 소스가 멸치액젓이랑 비슷하다고 했는데 혹시 몰라서 그냥 사봤거든요?
피쉬.
근데 지금 냄새 맡아보니까 완전 그냥 멸치액젓이야. 괜히 샀어. 피쉬 소스 한 숟갈, 레몬즙 또는 라임주스 한 숟갈, 설탕 대신에 저희는 스테비아를 넣는데 조금만 넣어도 많이 달아서 아닌가? 그래서 좀만 넣고 다진 마늘도 한 티스푼 정도? 페페론치노를 넣으면 맛있다고 해가지고 칼로 그냥 아우 끝이에요. 이렇게 아까 썰어놓은 오이, 토마토, 참외, 당근에다가 오, 냄새가 맛있어.
듬성듬성. 모양이 예쁘게 안 나오겠네요. 그다음에 반을 가른 다음에 얘도 씨를 파줄 건데 씨를 버리지 않아요. 모아줍니다. 체에다가 눌러서 즙을 내볼게요. 얇게 잘 썰어야 되는데.
두꺼운데요.
응?
두꺼운데요.
이렇게 담았어요. 한 숟갈, 다섯 방울. 올리고당을 아주 살짝 넣으래요. 소금은 한 꼬집 정도. 이렇게 넣어서 부어줘요. 이렇게. 오.
노란색 생선회 같다.
완성! 어어.
아, 냄새는 내 스타일이 아니긴 한데.
근데 잠시만요. 지금 평일 열 시 십삼 분이에요. 저 너무 졸려요.
롤!
비린 맛이라니. 이렇게 레몬에 소스를, 아, 레몬이네. <laughs> 정신 나갔어.
레몬이야 이거.
참외.
음.
엄청 고급스러운 맛이다, 그치?
그러게 소스가 아이 저 이거 뭐냐. 아, 뭐 아까 뭐 엄청 잘하는 것처럼 뭐 네가 와서 뭐 네가 와서 칼질 해볼래 이러더니만 내가 진짜 가서 했었어야 됐네 이거.
아, 이거 왜 이러냐. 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음.
유행 한참 지나서 만들어 본 건데 진작 해볼걸. 참외가 아닌 것 같아. 상큼하고 씹으면 씹을수록 올리브 향이 올라오는데 마지막에 딜을 딱 씹으면 향이 좋네.
소스 좀 올려가지고 갈아서 참외 위에 올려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시원하게.
샤베트처럼? 어?
어. 근데 천, 천.
해볼까?
자자자, 힘해봐.
이건 당연히 맛있지. 와.
맛있어?
응.
아, 거짓말 치는 것 같은데.
근데 진짜 참외가 너무 많이 익은 게 좀 아쉽다. 참외가 더 쌩쌩할 때. 왜? 근데 멸치 액젓보다 피시 소스가 더 간이 약하고 비린 것 같아.
아, 나는 안 되겠다.
액젓은 이 정도는 아닌데.
지금 약간 수산시장 온 느낌이야.
음, 우리가 촬영 준비하느라 좀 시간이 지났더니 절여져가지고. 근데 좀 맛있어요.
난 맛, 전 맛없어요.
웬일이야? 음.
저는 먼저 퇴근하겠습니다.
<laughs>